불지혜입니다. 오늘은 반복의 힘이란 내용으로 여러분과 이야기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제가 최근 이제 새벽에 웨이트 트레이닝을 하다가 일이 있어서 한 3, 4일 요즘 불규칙적으로 이제 새벽 운동을 못했습니다. 그렇게 못하다가 오늘은 이제 운동을 하러 다녀왔습니다. 근데 느낀 점은 이게 꾸준히 매일 하다가 이렇게 텀을 두고 쉬었다가 이렇게 하니까 그 무게가 더 무겁게 느껴지고 좀 힘을 제대로 이렇게 쓸 수가 없었습니다.
잠시 후 시속 90km 과속 신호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스쿼트 같은 경우에도 충분히 이렇게 그 정도 무게에 그 정도 횟수에는 별 무리가 없었는데 약간 그러니까 조금 그 전에 꾸준히 매일매일 했던 것보다는 힘이 약간 부족함을 느꼈습니다. 그래서 이 사바세계에는 이 꾸준히 이렇게 여태까지 운동했던 것이 이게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계속 이게 어떠한 힘을 발휘하는 거였구나라는 것을 느꼈습니다. 이 사바세계는 업에 의해서 움직인다고 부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업이 뭘까요? 전생, 전생, 전생 우리가 행했던 그 행위, 신구의 그 삼업의 그 반복적인 그 행위가 이번 생 영향을 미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지구에 영향을 미치는 거죠. 우리가 전생을 기억을 못하고 전생을 알지 못한다고 하더라도 우리가 요즘 스포츠에서 손흥민 선수가 있습니다. 만약 그 선수가 우리나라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세계적인 축구 스타지만 만약에 그 선수가 365일 중에 364일을 아무것도 하지 않고 그냥 침대에 누워 있거나 소파에 누워 있거나 이런 상태에서 갑자기 하루 경기를 뛰면 기량을 발휘할 수가 있을까요? 제 아무리 손흥민이가 타고난 그런 유전자적인 그런 것이 있다 하더라도 364일을 쉬고 하루 경기를 뛰면 기량을 발휘하지 못할 것입니다. 운동장에 서 있을 수도 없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꾸준히 단련해야 근력이 생성이 되고 근력이 유지되기 때문에 그 다음 스피드, 그 다음 민첩성, 그 다음 반복적인 숙달적인 볼, 트래핑 이런 것이 있어야지만이 되기 때문에 364일을 쉬고 하루 출전해버리면 정말 운동장에 서 있을 수도 없을 것입니다. 그만큼 이 반복의 힘이 엄청난 것이죠. 우리가 아무리 타고난 머리가 좋은 사람이라 하더라도 영어를 배운다 하더라도 남들보다 머리가 좋기 때문에 뭐 예를 들어서 한두 달 정도의 공부로 보통 일반 사람들보다 뭐 6개월, 7개월, 뭐 1년 이상의 능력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타고난 머리를 가지고 있다 하더라도 그 사람 또한 반복적인 힘이 필요한 것입니다. 반복적인 힘. 영어 단어를 그래도 몇 번을 봐야 되는 거죠. 다른 사람들보다 좀 덜 본다 하더라도 머리가 좋아서 타고났기 때문에. 그러나 반복적으로 봐야 됩니다. 반복적으로 봐야지만이 그 공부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보통 영어 단어를 보더라도 여러분 계속적으로 반복적으로 들으면 그 단어가 우리 모국어처럼 됩니다. 왜? 반복적으로 계속 들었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 영어 단어 중에 thank you, thank you라는 그 영어를 예전에는 thank you라는 단어를 몰랐으면 thank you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는 뜻이다라고 다시 한국어로 되새김을 합니다. 그렇죠? 몰랐을 때는. 근데 요즘은 thank you 하면 그냥 thank you 그 자체가 그 우리 머리에 각인이 딱 됩니다. 감사합니다라고. 왜? 반복적으로 많이 들었기 때문에. Right, right 하면 오른쪽이라는 것을 라이트 그 사람이 외쳤을 때 라이트는 오른쪽이다 라고 생각하는 경우는 잘 없습니다. Right, left 하면 아, 왼쪽이구나. 우리가 뭐 hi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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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ip 이러면 아, 바로 그냥 아, 엉덩이를 말하는구나. 이렇게 반복적으로 들은 것은 우리가 그것이 바로 각인이 돼 버립니다. 반복의 힘입니다.
약 400m 앞 시속 50km 과속 신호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아무리 우리가 영어를 미국에서 오랫동안 살았다 하더라도 영어를 쓰지 않고 한 30년 있으면 또 영어가 되지 않을 겁니다. 그 실생활에 계속 써야지만이 이 언어도 거기에 숙달되고 이 몸도 쓰지 않으면 이게 숙달이 안 돼서 이 반복의 힘이 없으면 안 되는 겁니다. 아까 손흥민의 예를 든 것처럼 우리가 그래서 공부 같은 경우에도 머리가 그냥 보통이라 하더라도 계속 반복적으로 반복적으로 하루에 뭐 두세 시간 암기하기 위해서 막 집중적으로 하는 것도 좋겠지만 진짜 30분 정도 보고 또 그 다음날 또 30분 보고 또 그 다음날 또 30분 보고 이런다면 그게 아니라 머리에 이게 또 반복의 힘에 의해서 숙달이 될 겁니다.
모든 것은 다 반복의 힘이죠. 우리가 뭐 기술자, 그 다음에 운전을 능숙하게 한다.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예전에 뭐 중장비 사업을 했을 때는 뭐 15톤 지게차 이런 거 그냥 장난감처럼 몰았습니다. 정말로 15톤 크기가 버스 크기입니다. 그것을 쇠철판을 들고 올리고 이렇게 하는 그런 것도 그 당시에는 정말 장난감처럼 다뤘습니다. 지금은 이제 그런 쪽 사업을 하지 않으니까 지금 갑자기 15톤 지게차를 타라, 25톤 지게차를 운전해라 하면 안 되겠죠. 왜? 안 해봤으니까. 지금 거의 뭐 십몇 년 이상을 안 했으니까. 그래서 제가 오늘 아침에 느꼈듯이 평상시에 꾸준히 이렇게 운동을 매일 했을 때 이게 그냥 솔직히 말해서 솔직히 그냥 표현하기 위해서 쉬웠습니다. 그냥 이거 뭐 다음 운동 차례는 저거구나, 스쿼트, 뭐 벤치프레스 이게 되는데 한 며칠 쉬다가 안 하니까 그 자연스러움이 없어졌습니다. 그래서 반복의 힘이 얼마나 큰지를 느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당연한 일이죠. 이 사바세계는. 그렇게 되면 이 사바세계는 반복의 힘이 작용하기 때문에 우리는 살고 있고, 그것이 꼭 이 사바세계에만 적용되는 것이 아니라 전생의 그 반복의 힘이 이번 사바세계에 왔다고 우리는 유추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아침에 염불하는 분, 저녁에 염불하는 분이 있을 것입니다. 그것이 단 5분이 됐든 10분이 됐든 나무아미타불 염불하는 분이 계실 겁니다. 10분을 꾸준히 할 때 우리 스스로는 그걸 느끼지 못하지만 그 매일매일 매일 10분 저녁마다 나무아미타불 염불하는 그 힘이 엄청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이 사바세계에 영원하지 않은 이 우리의 마음, 생각, 우리의 몸도 이렇게 어찌 보면 매일매일 하고 안 함에 따라서 차이가 나지 않습니까? 근데 그 불가사의하고 부처님께서 우리에게 알려주신 그 육자명호를 매일매일 부른다고 한다면 단 5분도 좋습니다. 단 10분도 좋습니다. 얼마나 엄청난 힘을 발휘할까요? 우리가 모를 뿐입니다. 그 힘을. 아까 말씀드린 대로 웨이트 트레이닝을 매일 하다가 그 스쿼트 할 때는 그냥 쉬웠습니다. 오늘도 이거 하는 거나 뭐 크게 뭐 부담이 없었습니다. 근데 안 하다가 3, 4일 쉬다가 안 하다가 하니까 야, 이게 부담이 살짝 오는 겁니다. 뭐 심하게 오진 않았지만 이 몸도 그런데 우리가 이 염불의 힘은 인간이 가늠할 수가 없죠. 범부중생이. 그러면 그것을 매일 5분이든 10분이든 매일 저녁에 빠지지 않고 한다고 할 때 그 힘이 얼마나 엄청나겠습니까? 반복의 힘입니다. 카르마도 반복이고 모든 것은 우리 인간은 반복의 힘에 의해서 우리는 살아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한 염불의 힘을 굳게 굳게 믿으시고 매일매일 5분 하는 거, 매일매일 10분 하는 거, 이것이 정말 엄청나다는 것을 이 사바세계에서는 여러분 꼭 인지하시고 우리 다 함께 하루라도 빠지지 말고 다 함께 염불합시다, 여러분. 오늘 또 그런 믿음을 굳게 내시고 오늘 또 나무아미타불입니다. 감사합니다. 나무 아미타불.